제가 이제 박찬대 의원 돕는 분들 얘기 좀 들어봤더니 초기에 좀 약간 우리가 대응을 잘못한 것 같다. 뭐 뒷얘기를 하시던데 그 정청래 의원을 두고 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 수박이라는 얘기가 좀 나왔잖아요. 그때 너무 우리가 순진하게 갔다.
점잖게 대응했다.
점잖게 갔다. 그때 좀 노이즈를 조금 더 일으키는 게 전략상으로는 좀 판을 좀 흔들 수 있는 방법이지 않아서 뒤늦게 후회를 좀 하더라고 보니까요.
그게 왜냐하면 처음에는 박찬대 의원이 굉장히 대세론 비슷하게 이게 뭘 까기 전에는 그렇게들 인식들을 하고 있더라고요.
예. 맞아. 예.
그래서 그런데 막상 까보니 이게 좀 약간 박빙으로 좀 열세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고 사실 저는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.
네.
누가 이길지는. 왜냐하면 마지막까지는 모릅니다.
해봐야 압니다.
그리고 나중에 진짜 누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에 도움이 되는가에 대해서 당원들이 진지하게 생각하는 타이밍이 오거든요.
예.
그럼 또 그때 가가지고 이제 최종 그 표심이 정하겠지만 지금 판세 봐서는 도저히 이게 함부로 속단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가늠하기 어려운. 예.